킴스보석과 함께하는 보석의 품격, 김남표 대표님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어요?
네.
네, <laughs> 오랜만에 뵙는데요. 오늘도 스튜디오에 너무나 눈이 부신, 눈을 뗄 수 없는 것들을 잔뜩 가지고 오셨습니다. 네, 오늘 근데 가져오신 것들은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예뻐요.
예, 이제 사실은 미국은 이제 뉴욕이나 다 지금이 졸업 시즌이에요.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사랑스러운 따님이나 또 뭐 조카들, 손녀들이 이제 사회 생활을 하는 분도 계시고 초년생으로.
네, 네. 네.
근데 사실 이제 졸업하면은 마땅한 선물할 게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희들한테 이제 그걸 여쭤봐요. 근데 저희가 오랫동안 해보니까 우리 그 이제 뭐 여름철이고 또 사회 생활 처음 하시는 분이 어떤 화려한 주얼리도 할 수 없고, 그래서 우리 앤킴 씨가 이번에 아주 그 졸업하는 그 언니들한테 <laughs> 이쁘게 이제 약간 아주 부담 없이 살 수 있고, 예, 아주 이쁘장한 거를 아주 몇 가지 제가 했는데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laughs> 네. 네.
진짜 첫 번째가 그 이제 물방울 다이아몬드로 이렇게 아주 딱 그 가는 줄에 그거만 포인트만 준, 예, 그래서 다이아몬드는 이제 2부 5리가 들어갔는데요.
네. 아. 네.
18K로. 그래서 여름철에 막 복잡한 거 젊은 사람들은 좋아하지 않아요.
네.
그거 그래서 그런 줄에다가 그래서 금도 아주 18K 좋은 금으로 이제 몸에 알레르기나 그런 거 없이 좋은 퀄리티라고, 다이아몬드도 가운데 게 17포인트의 물방울이 그다음에 양옆에 다이아몬드가 들어간대요.
네. 네네.
아주 아주 귀엽습니다.
아, 진짜 너무 예뻐요.
<laughs> 예.
저 이거 진짜 처음에 보자마자 헉, 어머나 이렇게 앙증맞고 예쁜 게 있다니 깜짝 놀랐거든요. 저희 지금 유튜브 채널 보이스 오브 뉴욕 라디오 코리아를 통해서 지금 제가 보석들을 라이브 스트림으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저희 유튜브 채널에 오시면 지금 소개해드리는 보석들 함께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정말 예쁘네요. 오, 너무 예뻐요. 진짜 빈말이 아니라 <laughs> 너무 예뻐요.
예.
네.
우리 앤킴 씨가요. 이제 그분 우리 앤킴 씨도 이제 미국 뉴욕에서 대학생활해서 졸업을 했거든요.
네.
자기가 해보니까 사회 직장생활 하는데 마땅한 뭘 하고 가야 되는데 뭐 진짜 고민될 때예요, 된대요.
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아주 깨끗하고 너무 티 안 나고, 예, 그렇다고 그래서 뭐 약간 낮은 게 아닌 진짜 아주 그 얼굴을 살려주는 <laughs> 그런, 예, 아주 특히 여름철에는 아주 진짜 깨끗한 그런 목걸이인데요.
네. <gasps> 네. 그러니까요. 네. 네.
이게 제작을 해보니까 뭐 다이아몬드 물방울 또 옆에 17포인트, 25포인트 이렇게 해서 하는 게 부담 없이 하려고요. 약 1,500불 상당히 되지만은 오늘 우리 파워 FM 시간에 스페셜 600불에, 그러니까 예, 이건 진짜 좋은 가격입니다.
음. 네. 음. 아.
그래서 부담 없이 부모님들도 따님에게 선물할 수 있고 또 뭐 손녀에게도 할 수 있는, 예, 그런 제가 아주 강력 추천드리고요.
네. <gasps> 네. 네.
두 번째는 그것 더 또 이뻐요. 그것도.
어.
예, 그거는 사실 요즘 그 diamond by yard라고 이렇게 줄에 다이아몬드가 띄엄띄엄 들어갔는데요.
네.
이거는 그거하고는 또 다른 매력이에요.
오. 네.
이거는 그 사이가 아니고 그 줄 사이 밑에다 해놨기 때문에요.
그러네요. 어.
진짜 이거는 시중에 없는 특이한 디자인이에요.
와.
그래서 나만 나타낼 수 있는 아주 그런 아주 그 앙증맞고 아주 세련된, 예, 그리고 이제 물방울 목걸이가 하나가 아니고 이렇게 줄마다 이렇게 걸려서요.
네. 그러니깐요.
착용하면 쫙 붙어서, 예, 아주 뒤집어져도 이쁘고 하는 아주 그 진짜 우리 여름철에 부담 없이 우리 졸업한 언니나 또 여러 감사한 수고한 사람들에게 선물할 수 있는, 예, 요거는 다이아몬드가 11개가 들어갔고요.
맞아요. 네. 네.
또 이것도 2부 6리가 들어갔어요. 거의 quarter carat이고 금도 18K로 했습니다.
네. 어.
보통 뉴욕이나 미국은 다 14K로 해요, 화이트 골드. 근데 이 14K는 약간 센시티브 하신 분들은 목이 가려워요.
네네네. 네.
특히 화이트 골드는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못 착용 못 하는데요. 그거까지 다 고려해서 우리 앤김씨가 18K 백금으로, 예, 했는데 이것도 다이아몬드가 더 많이 들어갔어요.
아. 네.
그래서 이제 2100불 정도 상당인데 이것도 부담 없는 가격 800불에.
어. 네.
예, 그러니까 아주 진짜 이 두 가지만 있으면 좋고요.
와. 네.
저희가 한 가지 더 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요즘 많이 유행하는 그 스마일 티파니 스타일 목걸이인데요.
네네. 네.
예, 이거는 살짝 웃죠.
<gasps> 오, 너무 예뻐요.
<laughs> 그래. 근데 거기에 다이아를 박았어요.
네. <laughs> 오, 너무 예쁘네요.
예, 그러니까 보통 스마일 목걸이는 이렇게 금만 이렇게 해서 웃게 했거든요.
네.
거기에 우리 앤김씨가 다이아를 넣습니다.
어.
예, 그래서 그것도 우리 그 할 수 있도록, 예, 이렇게 착용할 수 있도록 목걸이 3개를, 예, 하시면 좋고요.
네. 네네. 네.
<laughs> 제가 그거는 지금 가격이 거기 붙어 있어서 모르는데, 예.
네. 아, 여기 1,500이라고 써 있어요.
예, 그러면 아마 1,500이면요.
네.
스페셜 가격으로 600불에, 예.
아. <gasps>
다이아 무려 17포인트가 들어갔어요.
네.
지금, 예, 노란금도 700불, 800불, 1000불 넘어요.
이것도 스페셜 가격으로. 네.
근데 이건 다이아까지 넣어서 600불에 제가 하고요.
이야. 네. 네.
그렇게 하고 이제
요거는 뒤에 약간 그 길이를 조정할 수 있게 고리가 한 개 더 들어가 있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몸이 이제 뭐 목이 굵으신 분인가 뭐 가는 분도 다 착용할 수 있도록 또 옷 밖에도 내놓을 수 있도록 adjust하게 저희들이 했고요.
예. 네. 음. 네. 네. 네.
마지막으로 이제 귀걸이까지. 귀걸이는, 예, 이건 장식이 없는 귀걸이에요.
아. 네.
그래서 그냥 귀다 그냥 꽂으면 돼. 그러니까 뭐 볼 찾으려고 애쓰지 않은 장식 끼는 귀걸이 힘들잖아요.
네네네.
장식 끼기가.
그렇죠.
이건 그냥 집어넣으면 자기가 내려와서 또 그게 디자인이에요.
네.
그게 금철사가 이렇게 있어가지고요.
네.
다이아몬드하고 금철사가 양쪽에서 이렇게 보이면요.
네.
다목적용으로 아주 이중 디자인 되는 아주 <laughs>
네. <laughs> 제가 손가락에 살짝 걸쳐봤는데 요런 느낌이 되겠네요. 네.
예, 아주 그래서 우리 아주 젊은 분들한테나 뭐 신혼 하시는 분들은 아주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러니까 다목적 분위기를 연출하는, 그러니까 보통 그런 기존 귀걸이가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행잉할 수 있도록 거기에 금줄을 이렇게 놓아서 그것도 금줄도 저희가 그래서 18K로 했어요. 왜냐면 그게 귀 뚫어서 들어가기 때문에 혹시 알레르기 있는 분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저희가 다 몸에 안전하게, 예, 세이프할 수 있도록 디자인을 우리 엔캡씨가 했는데, 이것도 다이아몬드가 20포인트, 20포인트가 들어갔지만 18K에다가 600불에.
네. 네. 네.
그래서 이번에는 아주 졸업 시즌에 또 여름 노출의 계절에 여러분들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목걸이 석점, 귀걸이 한 점을 오늘, 대신 이제 선착순이에요.
네네네. 네. 그렇죠. 네. <gasps> 네.
이거는 이제 요거 시즌 끝나면 <laughs> 가격이 올라갑니다.
아, 그러니까요.
<laughs>
아니, 오늘 정말 앙증맞고 귀여운 게 이제 갓 졸업한 우리 아이들에게 선물하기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뭐 화려한 거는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 요런 거 스마일 목걸이는 이렇게 하얀색 블라우스 사이사이에 이렇게 보이면 진짜 이쁘겠네요.
네.
예. 너무 예뻐요. 진짜 저 다 갖고 싶지만 <laughs> 우리 패밀리 분들께 양보하겠습니다. 가격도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 물방울 다이아 목걸이가 $1,500 정도 되는 건데 파워FM 특별가 $600. 그 다음에 이 물방울 모양만 있는 다이아몬드 목걸이는 시중가가 2,100불인데 800불에 지금 파워FM 특가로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스마일라인 이 목걸이도 역시 $600에 원가는 $1,500 정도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귀걸이, 이 다이아몬드 귀걸이도 원가는 $1,500 정도인데 $600에 파워FM 특가로 한 점씩밖에 없어요. 이거는 빨리 연락 주시는 분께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디로 연락을 드려야 되나요?
예, 저희 킴스보석으로 전화 주시면 되는데요. 212 840에 3412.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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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12-840-3412로 연락 주시면 오늘 소개해드린 이 앙증맞고 예쁜 목걸이와 귀걸이 뿐만이 아니라 뭐 다 은바, 금바 여러 가지 투자 상품들 또 문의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호랑이님이 주현 씨 은근 손에 올리면서 대리만족하시네요 라고 하셨는데, 그러니까요. 제가 사실 반지면은 벌써 손 열 손가락 다 끼고 예전에는 목걸이도 막 걸어보고 <laughs> 그랬는데요. 여러분께 좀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손등에 올려보고 사이즈 보시라고 손톱에 좀 대보고 그랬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보이스 오브 뉴욕 라디오 코리아를 통해서 지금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고요. 방송이 끝난 후에도 이 영상은 올라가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통해서 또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은바 가져오신 거야? 금바! <laughs> 네. 이거 저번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금바도 요렇게 있지만 요 모양대로 또 목걸이를 만들어가지고 지금 판매를 하고 계세요.
네, 네.
예. 그래서 금바를 집에만 이렇게 잠재우지 마시고 액세서리로 목걸이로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게끔 여기 또 금주를 또 연결해가지고 목걸이로 또 제작을 한 게 있습니다. 네, 궁금하시죠?
<laughs> 예, 지금 제가 갖고 온 금반은 스위스 거면서 거기 여성 얼굴 디자인이 들어가 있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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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통 금바에는 그런 게 없습니다. 이거는 뒤집으면은 스위스 그 1 troy ounce라고 써 있고 999.99고요.
네.
차면은 거기 여성이 있기 때문에 거기 고리만 하나 달면은 목걸이 할 수 있고, 지난번에 제가 그 또 이렇게 타운용으로 이렇게 한 것도 계속 여러분들 베스트셀러니까 연락을 주시면은 여러분들 금도 투자로 사시고 또 목걸이로 디자인도 내서 모양도 내고 일석이조고, 이거는 뭐 그러니까 이 스위스 골드바는 착용할수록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맞아요. 네. 그럼요. 네.
예, 요즘 지금 이제 인플레이션 때문에 금이 가장 좋은 재테크고, 예, 아주 진짜 안전한 투자입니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제가 알기로는 지금 많은 분들이 이 금바를 없어서 못 구해요.
네. 네.
그만큼 이게 스위스 골드는 귀합니다. 근데 이제 킴스 보석에서는 우리 파워FM 우리 애청자들을 위해서 저희들이 많이씩은 못해도 오더하시면 5개 미만으로는 여러분들 언제든지 구입할 수 있도록 그것도 wholesale 가격으로, 예, 저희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금, 은은 계속해서 오르고 있기 때문에 투자 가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금바, 또 은코인이라든지 은바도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또 그다음에 자고 있는 보석들 깨워서 데리고 오세요. <laughs> 네, 212-840-3412, 212-840-3412로 전화하셔가지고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다양한 제품들을 또 문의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반짝반짝 예쁜 보석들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그리고 항상 이렇게 특가로 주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요즘 진짜 가게가 너무 어렵잖아요.
예, 저희도 그래서 우리 한인들이 팬데믹 지나고 그동안 결혼식도 많이 미뤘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진짜 저희도 같이 동참하는 마음으로 우리 요즘은 주말엔 젊은 분들이 많이 와요, 커플들이.
네. 네. 아, 네.
그래서 진짜 시중에서 구입할 수 없는 그런 가격 다들 좋아하고 놀래요.
네, 네. 네.
그래서 아주 많은 분들이 저희 그 구글이나 옐프 같은 그런 신용기관에다가요, 고맙다고 compliment를 굉장히 많이 댓글 올려놓습니다.
네.
특히 미국 사람들은 뭐 말도 못하는데요.
아하. 아, 네.
저희 지금 5스타 됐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결혼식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렇군요. 네. 네.
우리 앤킴 씨가 여기 2세 영어권이고 한국말도 잘하고요.
네.
또 유명한 GIA 디자이너 겸 공인 감정사입니다.
네.
여러분들 보석에 대한 거, 결혼 예물 상담 꼭 저희가 친절하게, 또 우리 앤킴 씨는 디자이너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다 그려줘요.
네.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하고 또 저희는 사람 차별을 안 해요.
아하. 네.
저희 킴스보석 오시면 벽에 시중 가격 얼마, 어떤 퀄리티, 또 커팅은 어떻게 되고 무게가 얼마인데 우리는 얼마 받는다고.
네. 네. 아하. 네. 오.
그러니까 대화가 필요가 없이 벽만 보시면 <laughs> 그러니까 보통 우리 젊은 분들이 걱정하는 게 한국 가게 가면 이게 얼마냐고 물어보고 흥정해야 되고 막 그런 게 있잖아요.
네. <laughs> 네. 네. 아이, 그렇죠. 예예예.
저희 가게는 흥정 그런 게 없어요.
네.
다 오픈돼 있기 때문에 진짜 좋아하고, 저는 그 한국 1.5세, 2세 분들을 위해서 해놨는데 나이 먹으신 분도 좋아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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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그리고 미국 사람들은 더 좋아하고요.
<laughs> 그러시군요.
그래서 저희 킴스 보석은 다 가격도 오픈되어 있고 열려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또 미국 가게는 디자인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네. 음음.
저희는 공장을 같이 겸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도 세팅이 되고 또 무려 샘플이 약 2,000가지가 있어요.
네.
다이아반지도 또 앵김 씨가 또 컴퓨터로 다 디자인을 3D를 그리기 때문에 지금 뭐 텍사스, LA 거기 있는 외국분 또 한인 2세들이 인터넷으로 다 연락 옵니다.
네. 와. 네.
그래서 우리가 다 보내줘서 진짜 나중에 끝날 때는 <laughs> 비행기 타고 와서 픽업해가지고 가요.
네. 아, 그 정도로.
이 정도로 저희가 진짜 정직한 가격, 좋은 품질을 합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렇군요. GIA 감정사가 있기 때문에 항상 그 좋은 퀄리티의 보석을 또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가 있어요. 또 어떤 분들은 아니 킴스보석 사장님은 그렇게 싸게 팔아서 뭐가 남아요? <laughs> 걱정을 하시거든요. 네, 걱정 안 하셔도 되죠?
예.
네.
<laughs>
항상 이렇게 좋은 제품들을 좋은 가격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 212-840-3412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